안녕하세요.
선생님, 저번에 오월 달에 제일 좋은 띠를 범띠라고 말씀하셨었는데
네. 네. 저 옷 똑같아요. 뭘 저번이야. 연달아 찍는지 다 알겠지. <laughs> 옷이 똑같잖아. <laughs> 그리고 쇼하지 마. 눈 가리고 아웅하지 마. 시청자 다 알아. 연달아 찍는 거예요. <laughs>
그럼 반대로 오월 달에 제일 안 좋다 싶은 띠가 있나요?
쥐띠요. 쥐띠. 쥐띠는 내가 상담하면서도 느껴요. 쥐띠 분들은 좀 매사 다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. 이동도 함부로 안 했으면 좋겠고요. 함부로 문서 잡지 마시고요. 함부로 뭐 사지 마시고요. 함부로 인연 만나지 마시고요. 모든 게 조금 안 좋게 안 좋게 간다. 우리 쥐띠 분들 이렇게 최악이에요. 개수작 나요. 진짜로. 사고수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. 몸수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. 여러 방면으로 되게 안 좋게 보여요. 정말 안 좋게 보이거든요. 근데 쥐띠 중에서도 그래도 누가 제일 안 좋아요 하고 어떤 나이가 제일 안 좋고 하고 물어보면요. 그냥 내가 알아서 얘기해줄게. 삼십 대에서 쥐띠가 몇 살이니? 삼십 대 쥐띠. 삼십 대 쥐띠. 없나? 그러니까 삼십 대에서, 그러니까 사십 대 접어드는 거지. 말 그대로. 어, 올해 사십 대가 된 거지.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조금 많이 더디게 간다. 답답하게 간다. 왠지 될, 뭔가 이렇게 계약건부도 시작하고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무너지고 뭐가 이렇게 자꾸 더디게 가는 거 있잖아요. 그런 부분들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생각지도 않았던 물질적인 것도 많이 나갈 것 같고요. 생각지도 않았던 인연줄도 하고도 시기 질투가 벌어질 것 같고 집안에 상문이 일어날 것 같고 이런 상가집도 조금 자주 갈 것 같고요. 여러 방면으로 조금 안 좋다 안 좋다 소리가 쥐띠분들 다 답답, 마흔 살, 어, 마흔 살 쥐띠죠. 갑자생. 특히나 또 신의 가문 있으신 분들 있죠. 쥐띠. 어, 사십 줄에 들어서는 쥐띠분들, 신의 가문 있으신 분들은 그래도 조금 마음이 많이 살랑살랑하고 신의 그런 풍파도 많이 좀 올 것 같고요. 여러 방면으로 조금 많이 금전적으로 치일 것 같고 그런 게 있으니까 사십 대 특히 이분들은 조심했으면 좋겠고 쥐띠들은 전반적으로 지금 제가 얘기한 것 대한 부분들 조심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특히나 그냥 분명히 내가 맨날 걸었던 길이야. 맨날 내가 겨, 걸었던 계단이고 괜히 자빠지고 코가 깨지는 수가예요. 그래서 조금 조심해라 이 소리 나오시네요. 조금 안 좋다 안 좋다 하지만 오월달만 좀 잘 버티세요. 솔직히 이 쥐띠분들은 조금 이제 더 이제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오월달이 제일 고비다. 양력으로 지금 사월이거든요. 양력으로 오월달이 제일 고비다 이 소리가 나오거든요. 그치만 이 오월달 고비를 좀 잘 넘기면 그래도 그나마 숨을 조금 돌릴 거고 하니까 낙심하지 마시고 힘내셔도 괜찮아요. 오월달만 한 달만 그냥 한 달만 나 죽었어 하고 좀 있으시고 어디를 가더라도 좀 조심조심히 다니셨으면 좋겠고 뭐 물을 먹더라도 좀 조심했으면 좋겠고 좀 우왕간 좀 잘 눌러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도 힘내시고요. 지띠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면은 그래도 좋은 날 쨍하고 했던 날 쨍하고 했던 날 돌아왔어요. <laughs> 올 것 같아요. 재밌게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낙심하지 마시고 웃는 얼굴로 계시면은 분명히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좋은 일 있으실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화이팅 하세요.